안녕하세요, 제스카입니다. 자, 오늘 잠깐 좀 보여드릴 게 있어서 이렇게 갑자기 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자, 영상을 찍었는데요. 지금 이 차량은 지금 이 상태입니다. 지금. 자, 이 차량이 지금 팰리세이드인데, 고객님께서 이제 뒤 3열 등 다이를 하다가 정말 다이가 돼가지고 오셨는데요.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안쪽 천장에 이렇게 구멍을 내 가지고 양쪽에 이제 작업을 하시려고 이렇게 구멍을 냈는데, 여기 요 부분이 뭐냐면 요 3열에 2열하고 3열에 그 바람 라인 요 구멍, 바람 나오는 요 라인입니다. 천장에도 관이 이렇게 있습니다. 종이로 관이 있는데, 지금 요 배선이 보면은 요 배선이 이제 안테나, 라디오, DMB, 그 GPS 안테나인데, 요 지금 라디오 안테나를 끊어 먹었습니다. 여기 배선을 이렇게 여기 이제 구멍을 내서 이제 밖으로 빼시다가 저기 이게 라디오 안테나 선입니다. 이 까만 게. 자, 라디오 안테나 선이 이제 끊어져서 그 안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지금 안에 요 부분이죠. 여기, 아니, 요 부분이 이제 요 부분입니다. 요 바람 라인 부분이 여기 이렇게 노출되어 있는데요. 요 부분을 잘라내야 됩니다, 이제. 근데 이제 완전히 이렇게 잘못 잘라 가지고 안테나까지 끊어져 있는 상태입니다. 안에서 봤는데 철사가 이렇게 보이길래 보니까 이 안테나를 딱 이렇게 안테나가 배선 지나는 부분에 이제 구멍을 내버리는 거죠. 자, 이렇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지금 천장을 내렸고요. 이 차량은 이제 뒤에 2열에 이제 텔레비 장착되어 있던 차량이고요. 위에 고정은 나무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 뺏는 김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제가 이제 요게 천장 모습. 천장에 이렇게 나무 대가 이렇게 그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 배선 넣기도 좀 많이 어려운 차입니다. 이 차량이 좀 딱딱해요, 많이 천장이. 자, 이렇게 배관 라인, 요 에어컨 닥터 나가는 구멍입니다. 이렇게 2열에서 저 2열 위에 천장에 통풍, 요 통풍이 아니고 바람 나오는 구멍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. 자, 앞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다이 하시거나 뭐 작업하실 분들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다 되어 있고요. 뒷좌석도 뒤쪽이 이제 이렇게 닥트가 여기 바람 라인이 여기 있습니다. 3열 에어컨 요 안에 에어컨이 따로 여기 안에 또 따로 있습니다. 2열 에어컨이 따로 있고, 여기서 이제 에바에서 바람이 나와 가지고 일로 위로 올라가서 이제 저 관을 위에 관으로 해서 바람이 쫙 이렇게 네 군데로 나가는 거죠. 자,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중간에 또 이렇게 중간에 보시면 요 부분이 그 안에 실내 사람 있는지 없는지 감지하는 센서입니다. 자, 그리고 이렇게 안테나하고, 여기 지금 안테나입니다. 안테나. 여기 위에 보면 안테나 있죠. 이렇게 샤크 안테나를 만약 교체하시려면 이렇게 천장을 내려야 돼요. 손 내가지고 뭐 할 수 있는 공간이 안 나오기 때문에 무조건 천장을 내려야지 저기 위에 밖에 샤크 안테나, 저 안테나 있죠. 안테나를 먼저 부자졌거나 교체하려면 이렇게 천장을 내려야 됩니다. 그래야지 손이 들어가고 요 볼트를 풀 수 있습니다. 요 볼트. 자, 여기 보면 이렇게 선이 세 가지 있는데, 블랙이 이제 라디오, 그 다음에 이게 GPS고 여기 DMB, 흰색 빨간색이 DMB 안테나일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그 유보하고 뭐 다 돼야 되는데 지금 노란 거는 괜찮고 까만 거 요거 탁 잘라 먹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돼 있고, 크렐 3열 스피커 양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에어백 보시면 여기 3열까지 에어백이 터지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. 자, 여기 보시면 여기 배선이 이렇게 있습니다. 요게 지금 그 블랙박스 배선인데, 여기서 철사가 쑤셔 가지고 바로 저 옆으로 해서 뭐 이렇게 바로 뺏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안 넣고 저 위로 뭐 보시면 저기 선루프 바람 물 빠지는 요 흰색 부분이 물 빠지는 거거든요. 그 선루프 뒤쪽으로 물 빠지는 호스입니다. 이쪽도 있고 이쪽도 있고 앞쪽에도 두 군데 있습니다. 이렇게 선루프 있는 차량은 이렇게 모두 이렇게 물 빠지는 구멍이 따로 이렇게 4개 있습니다. 앞뒤로. 자, 여기 요거 있죠. 요거 흰색 여기 물 빠지는 구멍입니다. 저 끝에도 있죠. 저 앞에도 있습니다. 저기 A pillar, B pillar 한번 보여드릴까요? 선루프 있는 차들은 이렇게 다 여기도 있지 않습니까? 저 끝에도 있고 이렇게 A 필러로 해서 물 빠지는 라인이 이렇게 다 있습니다. 우리 틸팅 하거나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드러났을 때 여기 요 틈으로 물이 들어갑니다. 무조건. 이 고무가 나중에 삭기 때문에 요 부분에 물이 들어가요. 들어가면서 물이 이제 들어가는 게 여기로 해서 요 틈으로 네 군데 호스로 이제 빠지게 되는 거죠. 예. 요게 이제 고무로 이렇게 말랑말랑한데 요게 이제 완전 밀착되어 있지 않습니다. 어느 이렇게 보시면 좀 더럽죠. 이렇게 물이 이렇게 그 틈으로 해서 앞 네 군데로 이렇게 빠지게 되는, 전차종 모든 그 차종은 저렇게 고무 호스가 되어 있습니다. 저 호스가 빠지면은 이 호스도 체결했는 게 빠지면 이런 물도 셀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 거 확인하시고, 자, 이렇게 배선 위에 다 이렇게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참고하시고 뭐 다이 하실 때나 부직포 위에 이렇게 있고, 자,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
이 차는 천장 내리기 좀 많이 좀 힘든 차량입니다. 예, 좀 조금 쭈글쭈글 해졌는데 이게 당기면은 이게 좀 철사기 때문에 쭈글쭈글 하는데, 요거는 이제 꼽을 때 좀 펴가지고 딱 예쁘게 펴서 이제 다시 장착 탁탁 꼽아주면 됩니다. 예. 자, 위 천장도 이렇게 파노라마, 그리고 요 뒤에 이제 감기는 거, 예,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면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데, 호스로 해서 여기서 그냥 철사로 쑤셔 가지고 이렇게 바로 다이렉트로 해서 저 안전매트 위로 해서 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저는 이렇게 안 하고 요 안쪽으로 이렇게 밀어 넣어 가지고 이렇게 넘어가야 되는데, 철사로 바로 넣어 보니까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저렇게 하면 작업이 똑바로 되는 건 아닙니다, 솔직히. 자, 저렇게 막 좀 어중간하게 되어 있네요. 예. 그래도 흡입 테이프 싹 다 처리해 가지고 이렇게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일단 요거 참고하시고, 제가 이제 고객님께서 요게 G80 거, G80 등입니다. G80 제품을 구입해 오셨는데요. 요 제품을 제가 요게 G80 이제 2열 등인데, 요거 제가 이제 장착을 네 군데 해가지고 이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거 정말 이거 힘듭니다. 이게. 이거 다시 연장해서 다시 붙여주면 되고, 그리고 구멍 내가지고 바람 안 나오게 이렇게 하고, 이쪽에도 지금 고기 있는 거 뚫어놨어요. 여기도 붙여가지고 실리콘으로 딱 고정하고, 자, 배선 더 앞으로 해서 이제 미등하고 다 연결해야 됩니다. 요거 다 하고 나서 보여드리겠습니다.